자, 유형 팔 번이죠, 여러분들. 자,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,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그 세팅하는 방법인데, 자, 만약에 어떤 직선이 있는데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다. 이거에 평행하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직선과 평행한 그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라고 했을 때는 이거를 ax 플러스 by 그래놓고 뒤에 있는 상수는 뭔지 모르니까 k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놓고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천칠십오 번 봅시다. 그대로 한번 해보면 점 삼 콤마 일을 지나고 직선이 여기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그랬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거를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k는 영이다. 이렇게 놔둘 수 있죠. 자, 그런데 얘가 어디를 지나요? 삼 콤마 일을 지나네요. 자, 대입해 보면은 구 마이너스 오 플러스 k는 영이니까 따라서 k는 얼마가 되더라? 마이너스 사가 되더라. 자, 그러면은 이 구하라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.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근데 얘가 또 어디를 지난대요? a, 마이너스 이를 지난답니다. 그때 a 값을 구해보라고 했죠. 자, 그러면 대입해보면은 삼 에이 플러스 십 마이너스 사는 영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. 그러니까 삼 에이 플러스 육은 얼마? 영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더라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할 수가 있겠고, 그런 다음에 이제 천칠십육 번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. 이때는 수직이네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에서 점 얘를 지나고 여기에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그랬거든요. 자, 그러면 수직인 거 세팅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지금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다. 그러면 이 직선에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a와 b, 부호는 상관없고요. 부호는 떼고 a와 b 얘네들만 위치를 바꿔주면 됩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되더라? 그러면 b, a 이렇게 위치 바꾼 다음에 여기는 x, 여기는 y, 그리고 요 가운데 부호를 갖다가 반대로 바꿔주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어디를 지나는지 모르니까 역시 k는 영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하면 되죠. 이거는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즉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오는 영과 수직이다라고 하면 사가 이쪽으로 삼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사 엑스 그런 다음에 여기는 삼 와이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가운데가 플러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오는 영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아니면은 자, 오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다. 요런 게 있으면요. 오가 이쪽으로 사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사엑스 그 다음에 여기는 오와이 써주면 되죠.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꿔서 플러스로 쓴 다음에 케이는 영 요렇게 써주면 됩니다. 아, 여기가 오가 아니라 케이로 이렇게 세팅을 했어야 되는데. 자, 그래서 어찌되었든 간에 아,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은 일반형일 땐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주어진 거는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자, 그럼 이거 수직인 거 사와 삼의 위치를 바꿔야 되겠죠. 그래서 삼 엑스 여기는 사와이 그 다음에 저기 가운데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케이는 영이더라. 이런 식으로 놔줄 수 있죠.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? 마이너스 이 삼을 지나요. 자, 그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육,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케이는 뭐가 되더라? 영이 되더라. 따라서 케이는 얼마가 되더라? 열여덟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구한 최종적인 직선의 방정식은 삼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십팔은 영이더라. 이렇게 되는데 얘가 어디를 지나? 에이 육을 갖다가 지난다라고 그랬죠. 자, 그러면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요? 삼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열여덟은 영이 되니까 즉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. 아, 에이는 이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답이 사 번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반형에서 평행한 직선, 일반형에서 수직인 직선을 갖다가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. 물론 이제 이거를 통하지 않더라도 문제를 풀 수 있기는 한데 이거를 알아두면 좀 빨리빨리 우리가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예, 유형 팔 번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